남자는 고의로 거지 행세를 했다. 그러나 그의 집에는 수억 원짜리 롤스로이스가 숨겨져 있었다. 게다가 평소에 먹는 참외는 파운드당 8만 달러나 했다. 남자와 아내는 본래 초부자였다. 그러나 아들에게 겸손함을 가르치기 위해 그들은 18년 동안 일부러 가난한 척해왔다. 아들은 부모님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그는 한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참가 신청을 했다. 그 프로그램은 가난한 아이들에게 부유한 삶을 체험하게 해주는 것이었다. 아들이 출발할 때 그들은 아들에게 수백만 달러 가치의 식재료가 든 가방 하나를 챙겨주었다. 하지만 아들은 그것들이 얼마나 값비싼지 전혀 알지 못했다. 그래서 그는 그 가방을 저택으로 가져갔다. 부자들은 프로그램 시청자들에게 부를 과시하기 위해 소년이 도착하자마자 호화로운 만찬을 준비했다. 파운드당 9,000달러짜리 쌀과 수만 달러 가치의 과일이 있었다. 생방송을 보는 시청자들마저 감탄을 금치 못했다. 식사 중에 부인은 소년에게 음식이 맛있냐고 물었다. 그는 담담하게 집에서 먹는 것과 비슷하다고 대답했다. 부인은 그들의 집에서 그렇게 비싼 쌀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지 못했다. 네티즌들은 소년이 거짓말을 한다고 비난했다. 부인은 소년에게 버섯 수프를 한 그릇 더 떠주었고 소년은 집에서도 자주 이 수프를 마신다고 말했다. 부잣집 자식들은 이 버섯이 파운드당 1만 달러라고 말했지만 소년은 자기 집 뒤뜰에 널려 있다고 했다. 생방송을 보던 네티즌들은 그가 분명 거짓말을 한다고 했다. 부잣집 자식들은 소년에게 식탁 위에 또 뭐가 있는지 집에서도 갖고 있냐고 물었다. 소년은 주위를 둘러보고 참외를 가리켰다. 부자의 얼굴색이 즉시 변했다. 그는 참외 하나에 8만 달러라고 말했다. 부인은 화가 나서 소년을 꾸짖었다. 소년은 급히 자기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고 설명했고 하나 가져왔다고 덧붙였다. 부잣집 자식들은 소년에게 꺼내 보이라고 요구했다. 그런데 소년은 갑자기 가방이 너무 꽉 차서 선물을 집에 두고 왔다는 걸 떠올렸다. 네티즌들은 이 말을 듣고 미친 듯이 그를 비웃었다. 소년의 부모가 생방송을 보았을 때 아버지는 매우 차분하게 말했다. 그들이 그 가방을 열면 더 이상 그의 아들을 모욕하지 못할 것이라고. 그리고 그는 그 식재료들을 카메라에 보여주기 시작했지만 부자들은 그것들을 하찮게 여기며 소년에게 꺼내지 말라고 했다. 부잣집 자식은 화장실에 가겠다고 말했고 소년도 데리고 나갔다. 그런데 부잣집 자식은 갑자기 호텔 선반 위에 있는 골동품 찻주전자를 보았다. 그는 그것에 매우 관심을 보였다. 그래서 소년에게 땅에 엎드리라 시켰고 그가 찻주전자를 내려놓는 걸 도와달라고 했다. 그러나 그는 실수로 찻주전자를 깨뜨렸다. 호텔 매니저는 이를 보고 매우 분노에 찼다. 왜냐하면 그 찻주전자는 1억 달러 가치였기 때문이다. 그때 부잣집 자식은 소년이 찻주전자를 깼다고 말했고 소년이 아무리 해명해도 아무도 그를 믿지 않았다. 이때 생방송을 보던 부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들은 본래 신분을 회복해 호텔로 가 아들을 돕기로 결심했다.